고랭지 흙탕물 저감을 위해 농가 스스로 밭을 계단식으로 바꾸는 첫 사례가 나왔습니다. 막대한 자비를 들였지만 환경은 물론 앞으로 경작비용 절감이 예상되기 때문에 가능했는데요. 다른 농가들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깎아지른 듯한 산비탈에 자리 잡은 드넓은 고랭지밭. 비만 오면 흙이 쉽게 쓸려 내려가 인근 하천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고랭지밭은 흙탕물의 주요 발생원인데 환경부가 지난해 시범적으로 계단식 경작지를 관리해법으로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1년 처음으로 농가가 스스로 5만 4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계단식 밭을 조성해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자비로 2억 원가량을 부담한 건데 흙탕물 저감뿐 아니라 경작 효율성과 편리성을 높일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토사 유출이 적고요. 인건비가 한 절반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하기도 많이 수월해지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용 면에서는 한 30% 이상 절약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범사업으로 이곳 계단식 밭을 조성해 1년 동안 살펴본 결과 토사 유실을 막아 흙탕물 농도가 88%가량 저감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와 더불어 객토와 비료 사용량도 40% 이상 줄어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과 한국수력원자력은 배수로 설치를 지원하며 농가의 자발적 참여에 힘을 실었습니다.
비용적인 부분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경제 면적이 좀 줄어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민분들께서 좀 꺼려하는 부분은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홍보라든지 주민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를 해서.
지금까지 도내에 조성된 계단식 밭은 평창과 홍천 등 5곳 8만 제곱미터로 이는 전체 고랭지밭 323제곱킬로미터에 비하면 아직 미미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흙탕물 저감뿐 아니라 농가소득 향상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확인되면서 앞으로 사업 확대와 고랭지 농가들의 인식 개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